수비팀 내려가면서 스타트 하겠습니다.
네.
예.
오케이, 화이팅!
스타트.
화이팅!
저 남는 거 할게요.
아, 웬일이시지?
지금 첫 판이라 그 자신이 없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근데 다들 왜 암묵적으로 그 얼굴 안 띄워놓으세요?
여기 그 캐릭터 하는 사람이 없긴 하다.
그 얼굴?
그거 뭐 남는 거야? 엔트리?
굽트?
아니, 굽트 진짜 할래?
<laughs> 아니, 난 괜찮아. 할 수 있어.
오.
그러면
야, 하란다고 진짜 하네? 잠깐만. <laughs> 아니, 나 할 줄도 모르는데 이거?
하면
초비상.
와, 나 종호 형님 다른 캐릭터 하는 거 처음 봐.
아니, 나 처음 해.
나 처음 봄.
내전에서 단 한 번도 체임버 안 해본 적이 없긴 해.
아니, 제트 해본 적은 있긴 해?
아, 한 번 해봤지?
딱 한 번?
어. 그러면은 일단 작갑부터 살게요. 작갑, shorty, 연막.
네?
개피.
가자!
아니,
뭐야?
뭐야?
어!
Heaven, heaven, heaven.
잠깐만.
Heaven, heaven.
내 Sheriff.
Nice!
뭐야 이거?
어, 메이, 메이, 메이.
아, 까비.
까비.
어이쿠.
아, 진짜 극혐인데?
뭐.
알았어요?
저 노란 핑.
네. 오, 진짜 에이스?
나이스!
아, 양념 맞춰주려고 했는데.
연결부 나이스. 연결부 많아요?
아, 까비. 나이스. 까비.
까비.
나이스.
에이스?
에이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밀자, 밀자.
있다, 있다, 있다.
아무튼 좋았다.
뒤로 빠진다. 조심. 피닉스 나이스.
오, 오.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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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아이고, 까비.
빠짐, 저.
와. 저희가 내려갈게요.
오케이.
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이번에 잘해볼게요.
마마 뒤에 내가 든든하게 지켜줄게.
오케이. <laughs> 나보고 먼저 들어가라는 뜻.
아, 마마님이 정확하게 그 이해를 하고 계시네.
아,
램프 조심.
스파이크 설치.
아! 헤드헌터 한 발만 더 있었더라면.
오케이.
여기 B B B 질렀어. 그 연막 안 깔아도 됨. 5% 째는 중. 가 elbow elbow elbow. Main만 볼게요. 이러면.
나이스.
바로 앞에.
하나 집에 이거 터져야 돼. 나이스.
나이스.
온다.
쇼팅 없네.
들어왔다.
하나 일단. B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케이.
Nice.
감독님 A였어.
30초 남았습니다.
Nice.
Nice.
아니 그 화장실 쓱 갔다 온 사이에 시작했었구나.
괜찮아. 준비는 돼 있었어.
야, 누가 오퍼 넣어줬음 내 품에?
오퍼가 주인을 선택한 거지.
오퍼. 아, 야, 블러야 carry했다 너가.
센스 진짜.
너무 멋있다.
간다.
후카 후카 후카.
아, 이게 딱 뒤보니까 CT 하나 왔어요.
아이고, 아, 내가 너무 늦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후카 후카.
<laughs>
와, 이거 뭔데?
Elbow임?
네온 개피, 네온 개피. 네온 하나 더 온다 왼쪽에. Nice. 왼쪽에 하나 더. 레이즈.
뭐지?
Nice. 오른쪽.
아, 제대로 갔구나.
Back site 있었어.
Nice.
아.
좋았다.
스파이크가
있다.
Wow.
Nice.
이번에 하나 더.
아, heaven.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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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편주의. 어, 괜찮네.
Nice.
사이트에 킬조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해체 중.
Nice. 야.
랑데부.
야무집니다.
으아, 빼내물까지.
갑시다.
예.
야, nice.
역시 나올 때가 됐지.
시간 지겠다.
하기도 전에 끝났어.
아, 팽팽하네요 밸런스가.
CT랑 heaven 하나?
귀찮아요? Heaven. 아, heaven heaven.
내려왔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군이 한 명
이걸 움직여서 moving이 쉽네.
까비.
와. 천천히.
오! 뒤침. 와, 뭐야!
미쳤다, 미쳤다.
우와, 에이스.
와.
강유리, 강유리.
아니 근데 강지 진짜 볼 때마다 권총 라운드 왜 이렇게 잘하냐?
원래 권총이 순수 aim이기도 하고.
아, 기깔나네.
아니 진짜 권총라만 했으면은 Radiant 갔을 듯? <laughs> 아니 진짜
오빠 그게 무슨 말이야.
운이 없네. 어? 왜 발로란트가 권총 게임이 아닌 걸까? Wow. 사이퍼 뭐 이상한 소리. 어!
와.
낚시 자리?
버키.
다 뜨거.
와, 슛, 슛, 슛! 강유리 슛!
아이고.
뒤.
처리했어. 궁극기 준비 완료.
Nice.
Nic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살릴래?
점에 떨어졌습니다.
그치 그치.
오케이. Let's go, let's go.
어차피
어, 있어, 있어, 있어. Nice.
Nice.
Nice. 한 명 남았다.
가자, 가자. B, B, B. 시간이 없어.
달려야 돼. B로 달려야
야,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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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나! 나 진짜 달린다, 나 달린다. 레이나, 레이나. 나 일단 서람. 돌아왔어, connect.
어?
오! 야.
Nice. 아, 이걸 이기네.
아이고.
Nice.
아니.
아니 2라운드에 세이지 맞아?
혼자서 9kill
와.
야, 으라차차 정강지.
아니, 그니까, 야, 혼자서 다 드네? 와, 춘절TV 여기 garage? C connect 둘이요. A connect 하나. 오케이, shotgun님. 오케이, C connect 둘.
거 아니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도망가!
Nice.
마마 터진다.
어라? 아, 아니지.
도망가! 와.
총 다 떨궈버렸네.
CT 둘.
와.
도망가.
도망쳐.
오.
오.
사이퍼 제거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치.
와, 진짜 아깝다.
와, 이거 40kill 가는 거 아니야 진짜?
<laughs> 아니야 아니야.
Nice.
오.
Nice.
B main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오, heaven 올라가는 길. 자, 자, 부터 갈게.
가자.
하나, 둘, 셋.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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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영아 너무 잘하는구나. 와, nice!
스팅어 좋지요.
아, 너무 부셨다.
야, 이거는 근데 강지가 도핑했네.
리얼. 도핑 테스트 해봐야 돼.
리얼. 강지 약간 방금 그 악귀 접신해가지고 혼자 다 해버렸음.
그래서 강지님 지금 tier가 어디?
아, 이. 아니, 탐내 초3 찍으니까 좀 높아 보이진 않아.
아, 근데 한 섭도 한 섭인데 그거 그 전 act잖아.
아, 강지님은 약간 과거에 연연하는 사람이구나.
약간 물로켓 시즌이라 의미 없음. 아니, 그리고 이게 발로란트가 유명하지 않을 때라 그 초삼은 사실 가짜 초삼이야.
그러니까. 그치, 지금 tier가 진짜 tier긴 해.
맞아. 아, 정확해, 남봉아.
아니, 그게 아니라 뭐 물론 초3까지는 솔직히 운이라 생각하는데 아샤 해보면 알겠지만 한섭이나 아샤나 똑같아요.
예.
아니, 남봉이 두드려 맞고 저거 또.
어?
아니, 왜 내전에서 털리고 나서 공격하냐고 존나 추하게.
<laughs> 야, 이게 에임으로 못 이기니까 입으로라도 이겨야 되거든.
아, 의도가 너무 보이잖아, 미친놈.
아니, 상남자 특 절대 적을 인정하지 않음.
씨파 남자 아니야?
결코 상대가 잘한 거라고 인정하지 않음.
아, 인정. 맞아. 저도 내가 못해서 진 거지. 맞지, 남봉아?
맞아.
팀 그대로 해도 돼?
아니, 우리가 못해서 방금 라운드 차이가 난 거고 강진님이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니까?
아, 오케이.
말했지, 마마야.
플레이. 맞아. 플레이가 좀 아쉽긴 했어, 남봉아.
그러니까. 분발할게요.
강지야, 좀 더 세게 두들겨 패라고. 저 말하는 꼬라지 봐봐. 어?
아, 근데 못하긴 해가지고 뭐라고 할 수가 없었어.
아니, 그게 더 나쁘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공격팀 시작.
아, 침착함.
뽀로.
남봉이 열등감 어떡하냐 진짜.
야, 근데 진짜 권총나 악마네 그냥.
슬쩍 감.
나 트마를 안 샀어.
오빠 투마 깔았어.
아, 그래?
피곤하신가요?
<laughs>
어디지?
있다. 있어요 여기.
궁극기 준비됐다.
나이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잠깐, 나 이러면
나 안돼 기다려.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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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있었어. 왼쪽, 오른쪽이랑 왼쪽 둘 다 있어.
오빠 여기 여기. 에이스.
아! 강렬이 씨 1kill하고 구슬 먹고 살려주실 수 있나요? 까비요.
까비.
You want to play? Let's play.
Let's play. Let's go.
Let's go. Vamos.
Vamos, vamos.
CT?
가시죠.
오, 야! Nice.
오퍼 어디 있을 텐데.
Nice 오빠.
뭐 어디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뭐야?
눈사람
땅으로 올 듯?
까비.
눈사람 눈사람.
네.
응, 봐봐요. 빼. 빼, 빼, 빼.
붙어.
꼈어! 뭐야?
You want to play? Let's play.
<laughs> Vamos, vamos!
Vamos.
함정 발각.
설 보이는데 거기다가. 오케이, 좋아요.
야, 뒤 둘.
뒤들 오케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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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뒤로 빠, 뒤로 빠. 어? 아, 무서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my god.
오히려 괜찮아. 어그로 뺐어.
와, 피 50 남았어. 아, 피 50.
내가 잡았어야 됐는데.
재미없게 조용히 하고 있어야겠다.
아무 반응 안 해줘야지.
그냥 다 나갈까?
<laughs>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그냥.
와.
마샬 잘 쏘네.
야, 그래도 강진님 진짜 잘하네.
그 조디악은
동님 왜 그러세요? 제가 제일 못할 때.
아니야, 진짜 잘하네 강진님 확실히.
저도 퇴근해 볼게요. 고생하세요.
고생했어.
아, 수고했어.